자, 십일 번 이정민 선수인데요. 자, 오른쪽 타구로 보냈는데 파울이었습니다.
아, 자신감 있이 공을 던져주는 후나바시입니다.
예.
이렇게 뭐 주자가 일, 삼 루고 이렇게 위기에 올라오면 좀 긴장도 되고 말이죠. 자기 공을 못 던지는 게 어, 어린 선수들인데 그렇지가 않아요.
그렇습니다. 예. 좀 낮게 잘 던지고 있어요.
예.
풀카운트. 밀어냈습니다. 그리고 이 타구 우익수 잡을 수 없습니다. 삼 루에 또 이현우 홈으로 들어오고요. 이기창은 삼 루를 돌고 브레이크를 겁니다. 삼 루에서 세이프. 이제 한 점 차로 추격하는 대한민국입니다.
자, 역시 파워가 있죠. 딱 하나 실투 높게 오는 공을 말이죠.
네.
아, 놓치지 않고 장타와 이루타로 연결이 됐습니다.
자, 어쨌든 이정민 선수의 적시타로 한 점을 이제 추격하면서 이제 삼 대 이까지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내친김에 역전으로 가도 될 것 같은 지금 분위기인데요. 예.
아이, 그러면.